안녕하세요. 김어죽의 오박죽입니다. 열한 번째 녹화본인데요. 지난 열 번째 녹화분에서 직장 관련 참담한 심정을 조금 노출했는데요. 별 내용은 없었지만 솔직한 마음을 표출할 수, 아, 표출할 수 있는 창구가 생긴 것 같아 기분이 좋습니다. 그동안 용기 내지 못해서 항상 어딘가 가려웠는데 참 감사한 일입니다. 그럼 벙커 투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김어준입니다. 엠에스 오피스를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사지 어디서 사란 말인가. 조희연 서울시 교육감이 이은재 의원에게 국감에서 한 말입니다. 이 일로 이 의원은 조롱의 대상이 됐고 결국 기자회견까지 합니다. 왜 그 제조사에서 샀냐가 아니라 왜 특정 유통사와 수의 계약을 했느냐를 물었다는 겁니다. 당시 영상을 자세히 보면 조 교육감의 질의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것이 맞습니다. 해서 일본은 무, 어, 부문의 우답이라며 모호한 질의와 어긋난 답변 영 대 영으로 결론 냅니다. 제 생각은 다릅니다. 조 교육감의 말에 독점인과 누가 모르냐, 제조사가 아니라 유통사를 묻는 거라고 그 자리에서 받아, 받아쳤다면 간단히 끝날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의원은 상대가 어떤 실수를 했는지 짚어내지 못합니다. 보송만 이어집니다. 본인의 질의 내용을 본인이 숙지하지 못했다. 제 결론이죠. 그래서 제 점수는요, 영 대 마이너스 일입니다. 김어준의 채점이었습니다. 그리고 안녕하세요. 김어준입니다. 지난 연휴 내내 포털 상단을 가장 빈번하게 장식한 단어 이재명, 그 정도 범죄가 과연 실재하는가? 가장 최근 소환된 성남에프씨 제삼자 뇌물건 한번 볼까요? 두산건설 등으로부터 현안 관련해 부정한 청탁을 받고 제삼자 성남에프씨로 하여금 뇌물을 수수토록 하였다. 여기서 현안은 정자동 부지의 병원시설을 업무시설로 용도 변경한 건, 그러니까 검찰은 이십 년간 방치됐던 부지에 대기업 계열사를 유치한 걸 두고 범죄라고 하는데 이 과정에 불법이 있다는 것인가? 인허가 과정에 특혜나 횡령, 배임 같은 불법이 있는가? 없다. 그럼 성남에프씨 광고비 집행에 직권남용 같은 불법이 있는가? 없다. 그럼 대체 뭐가 범죄라는 것인가? 검찰 공소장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재명은 성남에프씨 인수 당시 한 언론사 인터뷰에서 성남 구단을 잘 운영하는 것을 본인이 능력이 있는 사람이구나, 더 큰 역할을 맡겨, 맡겨도 되겠다, 이런 소리를 듣는 것이 공적으로 내가 누리는 정치적 이득이다. 그러니까 성남에프씨 구단이 잘해서 이재명이 능력 있는 사람이구나 평가받게 만들었다. 그런 평가를 받도록 구단에 광고비를 줬으니 뇌물이다.
이런 소리입니다. 대한민국 정치검찰 웃기고들 있다. 김어준 생각이었습니다. 끝.